여러분 안녕하세요. 제클입니다. <laughs> 여러분 무슨 <laughs> 산적 같죠? <laughs> 여러분 <laughs> 자, 여러분 잘 계셨죠? 네. 어제 저랑 같이 바쁘게 문자하고 답장하고 컨펌하고 하시느라고 고객님들 너무 애쓰셨어요. 어, 뭐지, 그 양털, 그레이색 양털 코트도 구매해 주시고, 또 양털 가방도 또 다른 고객님이 구매해 주시고, 또 양모 코트 울 오십 퍼센트 들어있는 양모 코트도 구매해 주신 분 계시고, 또 한두 개 또 다른 것도 다 구매해 주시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이게 늦어가지고 하다 보면 막 썼는데 보면 틀려서 또 다시 뜨르르 와가지고 또 다시 찍고. 그래서 저는 솔직히 전화를 좋아합니다. <laughs> 전화통화 바로바로 하는 거. <laughs> 어제 또 그래도 금액들이 그렇게 막 이렇게 쉽게 이렇게 지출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실 텐데 믿고 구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재밌으시라고 자 이렇게 이제 또 한번 입어봤어요. 요 모자는 전에 썼던 그 모자 아니에요. 러시아 모자. 이거는 폭스 모자예요. 폭스. 폭스. <laughs> 이거는 폭스 모자고, 제가 신발을 하나, 신발을 하나 바꿔 신을까 하고 이제 이거 구매를 해놨었거든요. 이 밍크 신발인데 딱 이렇게 신는 거예요. 이렇게 딱 신는 건데 저한테는 여기가 조금 낮아서 딱 대놓긴 했는데 제가 요거를 언젠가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다 일단 눈요기로 모셔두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제 고객님께 너무 감사드리는 인사 제가 이제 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오늘은 그냥 이렇게 곧 또 연말이 다가오니까 레드색 계통으로 제가 예쁘게 뭐 여러 가지 뭐 몇 가지만 보여드려 볼게요. 저는 사실 막 이, 이렇게 뭐 옷 제품 뭐 이런 설명 좋은데 이렇게 막 이렇게 고객님들하고 얘기하고 막 이러는 게 더 재밌는데 사실은. 근데 라이브 방송을 제가 안 하니까 그건 좀 불가능할 것 같아요. 이게 음. 자, 제가 이제 여기 처음에 딱 입고 있는 거 요거는 여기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브랜드에서 이제 판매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 벨트, 아이고, 요 벨트랑 세트라고 해요. 벨트 세트로 이렇게 해서, 근데 뭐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가죽은 아닌 것 같아요. 이 벨트는 그냥 기본 벨트 이렇게 검정 거 이렇게 있고, 요거는 베스트예요. 근데 베스트가 되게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베스트가 디자인이 예쁘게 나왔어요. 여기가 이렇게 좀 뾰족하고 주머니가 이렇게 있으면서 약간 정장 느낌 나게 이렇게 입어도 하게 하려고 이 벨트를 같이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벨트를 딱 하면 또 느낌이 살짝 다르니까 이렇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나한테 맞게 여기 구멍에 넣는 거더라고요. 근데 뭐 내가 하는 벨트 갖고 계신 거 하셔도 되고, 더 좋은 거 있잖아요. 더 고급스러운 벨트 있으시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베스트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정장으로도 입고 하게 하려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캐주얼하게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 베스트를 이제 이걸 양모 베스트라고 하는데 이게 천연 양모는 아닌 거 아니에요. 천연 양모는 아니고 그냥 이제 양모처럼 만든? 근데 우리 뭐 보통 이렇게 다 그런 게 시중에 파는 것들도 양모, 천연 양모라기보다는 그냥 이런 걸 양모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크림색이에요. 베이지 톤. 요런 칼라. 근데 이것도 뭐 그렇게 저렴하게 판매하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저 베스트 여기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요. 색깔이 되게 고급스럽고 예뻐요. 음. 색깔이 되게 예뻐서 제가 요거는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에 보니까 무슨 이렇게 안주머니도 있는데 여기 이렇게 파랗게 뭐가 약간 무슨 물이 살짝 들은 것 같은데 이게 아마 검정이나 이런 색도 다 있을 거예요. 만들면서 이런 데 스치고, 깜짝이야. 치고 그래서 있는데 이거는 화이트라서 조금 더 비치는 것 같고 이렇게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요런데 여기 이게 약간 원단이 이런 게 물이 잘 스며드는 원단이라서 만들 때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이번 안쪽이니까 아마 보이지는 않아서 괜찮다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제가 이 모자 벗고 다른 모자 아이고 더워라.
여러분 모자 가볍게 이렇게 쓰시고 코트 이거 있어도 이쁠 것 같아요. 편안하게 엄청 따뜻하, 따뜻해요. 톡톡하고 따뜻한데요. 되게 좋아요. 옷 받쳐 입기도 좋고, 어, 저기 뭐지? 그 원피스 같은 데 위에 입으셔도 되고, 청바지 같은 데 입으셔도 되고, 여기 벨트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래서 요거가 제가, 요거는 제가 구만 원에 드리려고요. 오늘은 제가 금액을 좀 말씀을 드릴, 요거 오늘은 제가 금액을 좀 말씀드릴게요. 구만 원. 되게 예뻐 보여요. 예뻐요. 이런 것도 다 또 마찬가지로, 음, 이렇게 다 퀄리티들이 다 틀려서 금액 차이가 나면 나는 대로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자, 요거는 구만 원. 베스트 요거 굉장히 좋아요. 프리 사이즈라 오, 육, 육, 뭐 칠칠도 괜찮지 않으실까요? 칠칠도? 왜냐하면 이게 뭐 잠금 장치가 없어서. 음. 근데 이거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뭐 엊그저께 보여드린 그런 가디건도 괜찮고, 음, 이런 거 어제 제가 보여드린 가디건 있잖아요. 이런 거 입으시고 같이 베스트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요즘에 베스트들이 되게 인기가 좋은가 봐요. 왜냐하면 팔이 이제 답답하지 않고 운전하시고 이러실 때도 편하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가디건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시고 단추 또로록 닫고, 음, 이렇게 입으시면 엄청 뜨, 뜨뜻하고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받쳐 입으시면은 되게 따뜻하고 좋죠. 음. 그래서 요거 이제 요거는 제가 어제 보여드렸던 가디건인데 어제 이렇게 뭐 퍼 막 이런 거 보시느라고 <laughs> 여기 못 보셨을 수도 있어. 그래서 요 가디건이랑 같이 이렇게 매칭해. 이거 말고도 갖고 계신 가디건들이랑 다 입으셔도 돼. 이게 굉장히 두꺼운 거예요. 폭, 이게 암홀이 넓고. 그런데도 들어가니까 그냥 웬만한 거는 다 들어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요렇게 입어보니까 고급스럽고 이뻐서 제가 요거는 구만 원에, 색이 너무 예뻐요. 크림색. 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구만 원에.
그 다음에 제가 그 다음에 요거를 한번 입어볼게요. 어머, 벨트. 또 이제 다음 달, 곧 다음 달이 되면 크리스마스도 <laughs> 다가오고. 이거는 요렇게 뭐 보풀 같은 거 나는 원단은 아닌데 요것도 폴리 뭐 이런 거 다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조금씩 뭐 울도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섞여 있고, 요즘은 원단들이 나쁜 게 별로 없어요. 혼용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요거 제가, 아, 저 빨간색 하나 더 있는데 입어볼 거. 요거는 요렇게 입는 거. 요거는 이게 사이즈는 미디움이라고 하는데 그냥 오 반에서 육십육 살짝 전이나 뭐 육십육 초반까지는 육십육 정 육십육 보다 조금 더 <laughs> 날씬하시면 좋겠어요. 제 생각엔. 저는 옷을 꽉 끼게 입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서 제가 이제 넉넉하게 말씀을 드리는 중, 중이에요. 자, 요렇게 해서 요거는 자, 단추를 요렇게 해서, 제, 이게 원래 단추가 더블이었는데 제가 약간, 어, 좀 더 편하라고 단추가 이만큼 있었는데 옆으로 살짝 이렇게 옮겨 달았어요. 그랬더니 훨씬 편안하고 예뻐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거 입으실 때는 안에 안감이 나오지 않게 손으로 약간 이렇게 살짝씩 밀어 넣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요. 이런 체크무늬. 요것도 기장이 짧진 않은데요. 무릎 밑에까지. 이런 느낌. 색깔이 너무 쨍하고 예뻐서. 그리고 이거는 요거 벨트가 있어요. 벨트 라인은 없는데, 벨트, 벨트는 없는 그 라인은 없는데, 벨트 고리? 고리는 없는데, 벨트를 안 할 때 고리가 있으면 좀 깔끔하지 않으니까 고리를 아예 안 만드는 음, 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딱 묶고, 안 할 때는 뭐 플로우로 살짝 흐트러뜨려도 되고. 자, 요거 <laughs> 예쁘죠? 여기에 어제 우리 첫 구매, 구매 고객님께서 이 내가 애양, 애저, 애지중지하는 양털 가방을 구매해 가셨어요. <laughs> 제가 양털 코트 세트로 추천드려요 그랬는데 아직, 어, 아직 처음 하시는 거라, 처음 보신 거라 이제 양털 가방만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트로 하는 셋업이 좋아서 더 시너지 효과가 훨씬 나니까. 그래도 괜찮아요. 이것도 다른 데로 <laughs> 활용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베스트를 이렇게 딱 입어봤어요.
양털 베스트. 여기 후크 있는데 후크 뭐 안 치우고 네. 이렇게 해서 입으니까 너무 색깔도 좋고, 이거를 제가 저는 바지에다 입었지만 치마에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요. 원피스 같은 거. 자, 그래서 제가 요거, 요거 바바리 겸 요거 요 쇼페 볼레로는 어디든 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옷이 가치가 달라 보이잖아요. 사실 이거보다 이게 더 비싸거든요. <laughs> 그럼 이거 빼고 요것만 심플하게 딱. 단추 이렇게 하는 거 싫으시면 이렇게 하나 이렇게 오픈하셔도 돼요. 이렇게 딱 오픈하셔도 되고 두 개 다 오픈하셔도 돼요. 요거 너무 예뻐서 제가 색깔이 이뻐서, 근데 이게 뭐 아주 막 그렇게 고급 막 그런 건 아닌데 약간 버버리 느낌 살짝 나면서 색감이 굉장히 매칭이 잘 돼서 제가 이거를 select을 해봤어요. 요거는 제가 십삼만 원까지 드릴게요. 십삼만 원. 이렇게 오픈하셔도 되고, 오픈할, 오픈을 하니까 여기 끈이, 끈이 뚝 떨어지네. <laughs> 뭐야, 어쩔 수 없이 목에다가 그냥 걸어야지. 목에다 이렇게 걸고 다니시다가 벨트 하고 싶다 하면 훅 풀러가지고 하시면 사람들이 어머 간지 있다 이럴 것 같아요. <laughs> 내추럴하다. 자, 이렇게 하고 다니시다가 음. 드라마에 보면은 실장님들 있잖아요. 디자인 실장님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육십육, 육육오오 후반까지 입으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사이즈가 딱 있으실 테니까 한번. 자, 요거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런 컬러예요. 너무 예쁘죠? 요거는 제가 단추는 요렇게 싸게 단추로 되어 있고요. 단추는 원래 이렇게 더블이었는데 제가 좀 편하라고 살짝 옆으로 내달았으니까 예, 그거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십삼만 원, 요거는 구만 원. 내가 말해놓고 내가 헷갈려가지고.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나 빨간색, 이거는 울이랑 모가 오십 퍼센트씩 들어있어요. 울, 음, 이거는 울 가디건이에요. 울 가디건. 레드 색깔. 빨간 레드. 화면보다 더 예뻐요. 더 진한 빨강이에요. 약간 장, 어, 흑, 와인, 흑장미?
오늘은 빨간 천, 천국이네. 자, 요거는 울이라서 너무 부드러워요. 요거는 그냥 요렇게 입으시는 거예요. 여기 카라가 이렇게 널찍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니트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흐르는 맛이 있죠. 이렇게 그냥 걸치신 다음에 앞에는 내가 자유자재로 하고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살짝 묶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는 약간 이렇게. 아이고, 깜짝이야. 뭐 이거 이렇게 해서 흘러서 그냥 가디건으로 이렇게 입으시고 위에 아우터 입으시면 되죠. 요 끈이 뭐 많이 길질 않아서 거치장스럽진 않은데 만약에 거치장스러우시면 여기에 카라가 이렇게 있어요. 카라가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내, 자연스럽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이거 한 번쯤 이렇게, 이렇게 그냥 느슨하게 묶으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음. 뒤에는 엉덩이 이렇게 아치로 이렇게 가리고 소매는 이렇게 긴데 레드 색깔이 되게 예쁘다. 음. 근데 화면보다 더 예뻐요. 화면은 약간 핑크처럼 나오나? 지금 이렇게 빨강색이에요. 빨강, 예쁜 빨강. 이게 만약에 좀 거추장스럽다, 묶기 싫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해서 따로 이렇게 묶어야지 뭐. 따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묶어서. 음. 지금 요 빨강이랑도 다 비슷하다. 근데 이거 입고 이게 들어갈까? 한번 해볼까요? 이거 입고 이게 들어갈라나? 이거는 안으로 안감을 좀 넣고. 음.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 들어는 가는데요. 들어는 가는데, 아, 뒤에가 엉켜. 어, 들어는 가는데 굳이 이 이쁜 걸 안에다가 <laughs> 감춰 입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따로, 따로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들어는 가요. <laughs> 자, 요거 울 가디건이에요. 울 가디건. 너무 이 촉감이 좋아요. 보들보들하고 뒤에도 엉덩이 덮어주고. 자, 이런 거는 보시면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음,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있고 좀 밝게 나온다. 이렇게. 하여튼 진짜 예쁜 빨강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울 가디건, 요거는 제가 십오만 원까지 드릴 수 있어요. 십오만 원. 점점 금액이 올라가고 있네요. 그 다음에 제가 요거 베스트 한번 입어볼게요. 짜잔. 요 베스트는 요 모자랑 같이 구입하셨으면 좋겠다. 색깔이 너무 예쁘죠? 이거, 이거 맞추려고 맞춘 게 아니라 어떻게 이렇게 됐어요. <laughs> 자, 이렇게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이게 주머니예요. 근데 제가 이게 새 거라서 여기 하나는 안 뜯고 여기만 뜯었어요. 보여드리려고. 주머니 안감이 이런 면으로 되어 있고 너무 귀엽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니트 조직 같은 걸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앞판이 색깔이 주황, 핑크 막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모자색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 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요것도 보니까 뭐 많이, 요것도 잠깐만요. 모두 섞여 있고 레이온, 폴리에스터 다 섞여 있어요. 다 섞여 있어. 조금 조금씩. 근데 여기 보니까 Made in Spain이라고 적혀 있긴 한데 아마 국내, 국내 판매는 안 하고 있는 제품 같기도 하고요. 어, 여기다가 이 신발 딱 신어야 되는데 이거. 어, 딱이다. <laughs> 아, 진짜. 자, 이렇게. 이렇게 주머니 있으니까 되게 편한. 색상은 요 뒤, 여기는 베이지 톤, 이렇게 베이지 색깔이고 매칭, 칼라 매칭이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요 베스트는 이제 코트들, 아우터들 많이 있으시면 속안에 뭐 이제 티 하나만 입기도 뭐하고 할 때 요런, 요런 거 베스트 하나 딱 입고 코트 입으시면 간단하시고, 실내에서 코트 벗으실 때 막 저기 대충 갑자기 바빠가지고 막 아무렇게나 티 아무거나 입고 갔는데 벗기 좀 귀찮고, 아, 민망하고 이럴 때, 그럴 때 그냥 이거 훅 꺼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걸치고 가면 벗어도 너무 예쁘겠죠.
뭐를 하나 시범으로 보여볼까? 어, 요거 보여드리죠. 요거는 사실 오늘 보여드릴 마음은 없었는데 요거는 페이크 퍼예요. Fake fur. Fake fur의 롱 코트예요. 이제 추울 때 이렇게 입으실 때 이렇게 입으시라고. 이렇게 조끼 입고 이런 거 딱 입, 여기 단추가 하나 이렇게 버튼이 있어요. 엄청 뜨뜻해요. <laughs> 눈밭에 굴러도 안 죽겠어요. 눈밭에 굴러도 괜찮겠어요. 이거 되게 롱이라서 종아리도 훨씬 접어요. 어, 발, 발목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온 정도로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제가 또 큰 사이즈 좋아해서 그런지 이것도 뭐 사이즈 다 괜찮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 소매는 살짝 접으셔도 되는데 겨울에는 이너도 좀 두꺼워지니까 팔이 짧아지니까 그냥 이렇게 내리셔도 돼요. 지금은 좀 길어 보여도. 자, 저는 비카라를 좋아하는데 이거 딱 비카라로 되어 있어요. 이거 너무 부드러워요. 그 유명 명품 브랜드 이름하고 비슷하게 <laughs> 생긴 브랜드 거기에서는 페이크 퍼도 거의 한 돈 천만 원 가까이 해요. 페이크 퍼라고 해서 나쁜 거 아니니까 가볍고 엄청 따뜻하고 멋, 멋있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지금 그냥 갑자기 요거 베스트 선 보여드리면서 해봤어요. 이십삼 도. 자, 여기 제가 모자랑 이렇게 써봤는데 이 코트도 나쁘지 않은데 이거 보신 김에 한번 보세요. 어, 이렇게 길어도 많이 무겁지 않아요. 기장이 긴데도 많이 무겁지 않으니까 괜찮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이것도 사이즈 오, 육, 육, 칠, 칠 다 입으실 수 있는데 이거 이 자체가 좀 무-, 두께가 있어서 오, 육, 육 분 입으셔도 되고 또 칠칠이시지만 이 어깨가 또 좁은 분들이 있어요. 저희가 이제 배 때문에 고민하는데 그런 분들은 어깨가 많아, 많이 넓지 않아 그러면 입으시고 배는 다 가려지니까 괜찮으실 수 있어요. 내 체형을 내가 제일 잘 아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요 코트 제가 이제 아 그래서 요거 베스트가 습관이 안 돼서 요거 베스트는 제가 십오만 원까지 드릴게요. 십오만 원. 음.
제가 요 모자랑 이렇게 같이 하시면 참 좋겠다라고 아이디어를 냈기 때문에 요 모자가 보통 요 모자는 제가 요 같이 하시면 오십 퍼센트 해드릴게요. <laughs> 이거랑 같이 하시면 <laughs> 더 예쁘게 입으시라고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려고 또 뭐 그러니까 요거 십오만 원 드리고 요거는 문의 오시면 이 모자 금액에 오십 퍼센트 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요거 베스트 요거는 구만 원 벨트 세트인데 여기 안에 약간 뭐 이렇게 푸르스름 물이 있는 거 요거는 입으실 때 괜찮으실 것 같아서 제가 겉에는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요거랑 블랙이랑 이런 것도 있는데 안 보일 뿐이에요. <laughs> 밝은 색이 그래서 되게 좀 까다로워요. 뭐 이렇게 조금만 묻어도 금방 표시가 나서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거 구만 원. 요거 제가 요 빨간 코트 요거 십삼만 원 드린다고 했어요. 십삼만 원. 아, 예쁘겠다. 누가 입으실지. 어머, 또 하나 있었네. 십삼만 원. 요거는 울이라서 제가 요거는 가디건은 십오만 원까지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코트는 전화 주시면 제가 요거는 금액을 전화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베스트 십오만 원. 색감이 예쁘다. 그리고 제가 하나만 더 입고 올게요. 네, 제가 <laughs> 오늘은 완전 체크 체크 막 이 체크 이거 너무 귀여워서 제가 입어봤어요. 요것도 원단이 굉장히 좋은 거고 요런 체크가 요러, 요렇게 예쁜 체크가 있을까요? 그리고 여긴 약간 주름이 하나 이렇게 턱이 딱 되어 있어요. 뒤에 지퍼로 돼 있고 요렇게. 근데 이거를 이제 원피스로 키가 자그마하신 분들은 레깅스 같은 거 신고 부츠 신고 원피스로 입으셔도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조끼로 <laughs> 입어봤어요. 조끼로. 이렇게 조끼로 입었어요. 여기에 뭐 긴팔 검정 같은 거 이것도 육육 가능하실 것 같은데 조끼 같은 거 이렇게 받쳐서 아니야 검정고 같은 거 이너 받쳐 입으시고 이렇게 바지랑 같이 입으셔도 되고 스커트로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너무 예뻐서 <laughs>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됐나. 자, 여기도 이렇게 <laughs> 조끼 입으면 자, 여러분 이제 마칠 때 됐어요. 자, 제가 요렇게 요, 요거까지 보여드렸는데, 음, 요거는 이제 베스트 보시라고. 자, 요 원피스는 제가 요거는 십만 원까지 드릴게요. 오늘 이제 감-, 금액을 말하니까 편하긴 하네요. <laughs> 자, 요거 제가 보시고 요거 혹시 또 어머 저거 너무 예쁘다, 저거 내 스타일이야 그럴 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거 입어봤어요. 여러분 요거 보시고 자세히 좀 보여드릴까? 잠깐만요. 요거 요렇게 됐고, 여기 골드 장식이 요렇게 있고, 여기 어깨에도 골드 장식이 있어요. 뒤에 지퍼 있고 요렇게 해서 여기 요런 식으로 체크가 너무 예뻐서 소재도 좋고 해서 제가 입어봤어요. 조끼로 입으셔도 되고 뭐 원피스에 검은 색깔 레깅스 신고 잠바 같은 거 입으셔도 이 위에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십만 원 말씀드렸어요. 자, 제가 보여드린 거 다 기억하시죠? <laughs> 제가 지금 제가 오히려 기억을 못해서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제가 또 내일 또, 또 예쁜 거 모아 모아서 오겠습니다. 제클이었습니다. 바이바이.